어떤 유형이든 간에 리더로서 우리가 자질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셨으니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에스씨가 유력하게 많아. 그리고 디아이가 좀 적어요. 그러면 저분은 결정할 때 어떤 체계로 결정을 하시겠어요? 직관적으로 내가 뭔가를 결정하려고 하겠다. 아니면은 자료를 검토해서 결, 결정하겠다. 어느 쪽일까요? 에스씨가 많다.
자료를 자, 네.
자료, 그쵸. 자료 위주죠. 그쵸. 팩트 위주로 결정을 하십니다. 절대로 직관적으로 안 하시려고 한, 하시는 분이세요. 이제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저번에 D하고 I는 약간 직관적인 거였죠. 직관적인 결정. 그래서 또 빠를 수도 있고. 그런데 성향이 C나 S인 경우에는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팩트 중심으로 내가 결정한다, 의사를 반영한다, 이런 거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그 한 가지 유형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우리 진 회장님 빼고. <laughs> 진 회장님 빼고는 대부분 보조 유형이 있어요. 그죠? S, 자, S가 강하지만 C가 따라오자. 그게 제, 자, 자기의 보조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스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내 직원이 D 성, 유형이, D 성향이 많은 사람이면, 자, 선호하는 환경에 성장할 기회가 있다. 이걸 좀 보이시죠? 그래서 D유형이 강한 사람들은 이 회사에서 내가 성장하겠는가를 많이 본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눈으로 얼른 읽어보셔요. 그 다음에 뒤로 가겠습니다. 자, D타입의 자기훈련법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이제 D 유형 분들이 좀 자세히 보셔야 될 거예요. D타입의 자기훈련법 찾으셨어요?
네.
네네네. 자, 그러면 D타입의 자기훈련법은 D가 한번 보세요. 이 중에 내가 꽂히는 거 있다. D가 한번 보셔요. 말해보셔요. 이 중에서 꽂히는 거 없습니까? 나 이것 좀 훈련해봐야겠다, 이렇게 해봐야겠다 하는 거 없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려운 과제를 맡는다. D타입들은, D타입들은 스스로, 스스로 조금 과중한 거를 맡는 게 본인들한테 좋으세요. 시시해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스스로 내가 뭔가 프로젝트를 책임지고 맡는 거가 맞으시는 거예요.
이거를 어려운 과제를 선호하는 건 아니잖아.
아니죠. D타입들은 그렇죠.
선호해?
그렇죠.
그러면 과제를 줬는데 안 해.
D타입들은
그러면 시시한 건가?
<laughs> 그건 아니죠. 스스로 맡은 건 아니겠죠. 어, 자발적인 게 아니었겠죠.
스스로 자발적이지 않아서.
그럼. 그렇죠. 그렇죠. 자발적인. 그럼 D한테 물어보게. D, D타입들, 자, 세 분 한번 보세요. 어려운 과제를 맡는 거 어떠세요?
네, 좋아합니다. 좋지.
오.
그렇죠. 저 보세요. D타입들은, 자, 네네.
아, 진짜구나.
그래서 D타입들은 이게 중요해요.
음.
무엇? 이 사회에서 내가 뭔가, 이 가정에서 내가 무엇인가. D타입한테 우리가 약 올리려면 이렇게 욕하면 됩니다.
뭐가 들어가는 게 여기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 하면 저분들이 싫어할까요? 너 뭐야?
어,
이거 제일 싫어합니다. D는. 너 뭔데? 어, 이거 제일 싫어요. 누구나 다 싫어하는데 D는 특히 싫어해요. 어, 다 싫어하는 말이지만. 이해하시겠어요? 어, 무엇이 중요해요? 그러면, 자, 그러면 C로 가볼까요? C는, C는 무엇이 아니라 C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question은 왜입니다. 왜? C가 뭐 하나에 몰두를 잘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어. S는 뭘까요? S는 무엇도 아니고 왜도 아니야. S가 중요한 건 S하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음.
S분들은요, 뭔가 프로젝트를 시작해도 어떻게에 집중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죠. S가 뭔가를 개발한다고 했을 때는 본인이 뭔가 혁신을 바라고 개발하는 게 아니고요. S가 개발하는 거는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고객의 니즈를 맞추다 맞추다 그거를 개발한 거예요. 쉽게 쉽게 가려다가 내가 그쪽에 전문가가 되는 그런 경향이 많아요, S는. 근데 D는 본인이 자발적으로 뭔가 혁신하길 바라는 경향이 많은 겁니다. 조금 이해되시나요?
네.
어. I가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그러면 I는 뭐 중심이다?
재밌게.
사람 중심이죠. I가 중요하게 여기는 건 누구?
누구하고 하는, 누구하고 하느냐.
그렇지. I는 누구예요? 산에 가도 누구가 중요해요.
음.
어느 산이 중요하지 않아. I는 누구랑 가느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뒷산을 가더라도 누구랑 가면 너무 기쁘게 갈 수 있는 게 I입니다. 자, D타입과 대하기자. 오늘 저희가 이거를 좀 할 거거든요. 자, D타입과 대하기자 보셨습니까? D타입은 좀 직설적이고요. 어, 단도직입적이라고 했죠. 그래서 앞뒤 서론이 많으면 안 좋아해요. 서론 많은 거 안 좋아합니다. D타입은. 자, 그래서 D타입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핵심 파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용이 뭔데? 어, 길게 얘기하는 거 싫어합니다. 길게 얘기하는 거 싫어합니다. I의 환경 가볼게요. 그 뒷장. 여러분 계속 눈으로 읽고 계시죠? I의 환경, 싫어하는 거. 자, I는 사람들 속에 있을 때 에너지가 나기 때문에 무시받는 거, 소외되는 거, 이게, 이걸 정말 제일 싫어해요. 자, I는 이런 거 싫어합니다. 선호하는 환경 보세요. 자, 선호하는 환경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내 직원이 있어. 아니면 내 가족이 있어. 그러면 그 아이, 그 사람이 I 성향이라면 요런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겠구나 라고 접근하시는 거예요. 자, I의 선호하는 환경 좀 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사회적 인정을 받고 인기를 받고 요런 환경에서 I는 신이 나는 거예요. 업무 환경이 우호적이다.
네.
의사표현이 자유롭고, 그러니까 통제가 심한 쪽에서는 I는 너무 힘들어요. I는 뭔가 본인도 사람들한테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것처럼 누구 딴 사람들도 나한테 으쌰으쌰 해줘야 좋아요.
회장님 혈액형 뭐예요? 혈액형. A형.
응?
네?
아, 잠깐 아이가 또 다른 거 얘기하다가 혈액형 뭐냐고 갑자기.
응. 응.
<laughs> 네.
<laughs> 혈액형까지. <laughs> 혈액형까지. 어, 혈액 맞, 맞으시는지 보시려고 둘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 자, 아이의 환경 되셨습니까? 그러면 뒷장 보시겠습니다.
저걸 저걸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I 타입의 자기훈련법, I 특히 한번 보세요. I 타입의 자기훈련법. 자, I는 가장 뭘 해야 된다? 가장 중요한 거? 우선순위. I는 흥미 위주로 자기가 움직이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놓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I는 우선순위. 그러니까 직원이 I다. 그러면 그 직원한테도 항상 리스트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리스트를. 그래서 이 사람이 가장 빨리 해야 되는 거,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도록. I 타입과 대화하기 보세요. I 타입과 대화하기. 자, 한번 해봐요. 국장님이나 우리 김 대표님이나 우리 회장님이나 요분들하고 대화할 때는 자, 뭘 해라? 친근하게 일단 대해라. 어, 얼굴을. 그래서 I가 그때 말했잖아. I가 누구 좋다고? 가장 좋은 거 누구였어요? I가 좋아하는 타입. S였잖아요. I는 S를 좋아. 왜 S를 좋아하는 거야? S가 언제나 표정이 온화해. S는 좀 온화한 표정이 있어요. 어, 뭔가 다 받아줄 것 같고. 그래서 I는 S하고 얘기하기 좋아합니다. C는 어떨 것 같아요? I가. 어, C는 뭔가 근엄해 보이고 오픈 마인드가 아니어 보이고 이런 게 있죠, 좀. 네. 자, S가 싫어하는 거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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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S는 변화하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갑작스런 변화 이거 정말 싫어해요. 저희 하, 학원에서 가면 보면은 S 성향의 어머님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정말 제가 늘 느끼는 거지만 왜 관두는지를 모르고 관둘 때가 많아요.
음.
말을 안 해.
음.
어, 평상시에 이 컴플레인을 잘 안 해요. 이상하게. 근데 이제 S 딴에는 많이 뭐 참고나 뭐 이렇게 했겠죠. 근데 그분들이 관두는 가장 키포인트가 있는데 뭐냐면 선생님 바뀔 때. S는 선생님 바뀌는 걸 그렇게 싫어하더라고요. 어, 시간표 바뀌는 거 그렇게 싫어해요.
음.
그래서 아, 근데 그게 전 제가 I니까 자, I한테 한번 물어볼 거야. 선생님이 일 년 내내 같은 선생님, 이 년 내내 같은 선생님 좋으세요?
너.
No.
<laughs>
바뀌었으면 좋겠지, 그치? 어. 근데 S는 바뀌면 우리 애가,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이 S잖아요. 본인이. 애는 좋다는데도 본인이 S면 불안한 거예요. 우리 애가 누군가랑 또 적응을 해야 되나? 요 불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표 자꾸 바뀌는 것도 싫어해서 저는 그래서 어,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하냐. 단톡으로 이렇게 우리 공지사항, 시간표 바뀐다 공지하기 전에 미리 선생님들한테 전화하라고 그래요. 그분들은 미리 전화해. 전화해서 충분히 설명해. 어, C하고 S한테는 뭔가가 바뀌고 좀 달라지고 할 때는 충분히 설명을 해줘야 돼요. 충분히. 어, 충격 안 받게.
자, 어쨌든 S는 좀 그렇더라고요. 자, 그래서 선호한 환경, 갈등이 적은 환경. S는 평화주의자입니다. 평화주의자. 그래서 갈등이 없는 환경을 좋아하죠. 그러니까 내 직원이 S인 직원이다. 그러면 너무 프레스하면 안, pressure하면 안 됩니다. 내 직원이 S인 직원이면. 자, S의 자기훈련법 한번 보세요. 자, 변화를 우선적으로 고려한다. 자, 변화를 우선적으로 고려한다. 그러니까 변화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게 좋다 이거죠. 그 다음에 창의적인 면을 격려한다. 이거는 뭘까요? 본인이 다른 사람의 창의적인 면을 자꾸 격려하라는 얘기예요. S가. 자, 창의적이라는 거는 자체가 그게 변화하고도 또 일맥상통하잖아요. 그러니까 변화하고 친근해라. 약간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한테 지금 질문하고 있어요. 제가 맞춰보셔야 돼요. 자, 구인란에 내가 지금 구인 공고를 냈는데요. 어떤 직원을 내가 뽑겠다고 한 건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뭐라고 했냐면 따뜻하고 배려하는 팀원을 구합니다.
S
S,
그렇죠. 자, 세밀하고 분석적인 사고를 가진 팀원 찾습니다.
C
C,
C, 그렇죠. 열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팀원을 찾습니다.
I.
I, T?
I
I야.
D인가 보다.
열,
자, 그럼 하나 더 말할게요. 한번.
어,
열정하면 I인 거야.
그쵸.
열정 I.
I. 어, 열정적이고 열정적 에너지 넘치는 팀, 어, 에너지 넘치는 I, I 찾는 거예요.
열정하면 I야. 예, 에너지 열정은 I.
자, 결단력 있고 성과 지향적인 팀원 구합니다.
아, D네.
T.
D죠, D. 이렇게 구인 광고 내놓고선 그 안에서 내가 S를, S 같은 사람 찾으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음,
어, 왜냐하면 이렇게 광고 냈으면 이런 사람들 오는데 D한테 딱 붙이는 말이거든요. D, 그렇죠?
음,
어, 이런 광고 있으면 한번 가보고 싶죠, 그 회사. 어, 유형에 내가 D가 하나도 없다고 해서 내가 추진력이 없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이해하시죠?
네.
그, 그 그래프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가진 성향 중에 가장 높게 나온 걸로 지금 앉으신 거지 그 네 가지 성향 중에 내가 없거나 이렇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는요, 리더형인데요. D, 리더형. D와 I가 주로 내가 높게 나왔다. 그러면 주도형이면서 사교적인 사람이죠. 제가 요즘에 초한지를 좀 읽고 있는데요. 초한지에, 초한지 읽어보신 분, 거기 나오는 누구, 누가 디아이 유형 같으세요? 유방, 유방. 유방, 유방이 왕이 되기 이전에 술집에서 그렇게 외삼소를 먹었답니다. 근데 술집 그 주인들이 유방한테 돈을 안 받았대요. 왜였게요?
음,
어. 유방만 왔다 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들었대요.
음,
인기 짱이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유방은 어, 사람을 몰고 다니는 사람, I형이었어요. I형. 결과지향형 리더, 자, 주도 사교, 디아이.
자, 그럼 디씨 유형, 신중형이겠죠. 개척자형, 전략가형, 디씨 유형. 자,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나는 사람 있습니까? 자, 디씨 유형이다 그러면 본인, 본인이 굉장히 기술력이나 굉장히 꼼꼼하게 세부적으로 체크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여러분 아시는 분 중에 유명한 사람 있습니다. 이걸로 자동차 하면 떠오르는 디디디씨 정도 되는 사람. 자동차, 미국의 테슬라 누구?
테슬라? 머스크, 일론 머스크?
어, 그 사람 이걸로 좀 유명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 사람은 C형이 많대요. 그리고 그 사람이 인간관계가 좀 그렇다고 <laughs> 제가 좀 들었거든요. 어, 약간 에이아이 정도래요.
음,
어, 디씨형. 디씨형은 사람 중심이 아니잖아요. 완전히 저거는. 그죠? 그 다음에 디에스 보세요. 디에스. 주도형이면서 안정형. 근데 우리 저기 이제 지금 우리 남동공단지에 많으신 분들이죠. 디에스형들. 자, 끈기 있는 달성형. 갈등 없이 협업 분위기를 조성한, 맞습니까? 여기 S분들 맞으세요? 그런 거 같으세요? 응, 끄덕끄덕 하시네요.
음,
자, 디에스. 그런데 보세요. 디에스는 사람 중심이고 가족 중심이고 이러기는 한데도 감정 표현이 적어서 거리감이 약간은 발생할 수 있어요. 어, 내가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표현을 그렇게 많이는 안 한다 이거죠. 표현을 안 하니까 우리 저 대표님들 직원들은 막 쉽게 가서 자기 마음을 열지는 못할 거야 아마. 그죠? 자, 아이디형 봅시다. 아이디형은 디아이하고 비슷하긴 하지만 I 성향이 D보다 더 좀 강하다 이건 거죠. 그러면 저분들은 설득자형, 경쾌한 사교성 분위기 조성. 자, 설득자형, 사교가 더 많은, 그래서 에너지로 팀 동기를 부여하는 분들이죠. 아이디 중에서 누구 또 우리 아이 분들 중에서 아이디 님 분이 누구세요? 지금 저기 국장님, 국장님이 약간 아이디인가요?
약간 아이디에 가까워.
음.
약간 아이디. 어,
강한, 강해.
강한, 강한 아이디 같은데?
강한 아이디.
디아이도 되고 아이디도 되고
디아이도 아이도 되고.
어,
어, 김 대표님은요?
그게 거의 되고.
I하고 또 그 다음 보조가 뭐였어요? D. 어, 요거, 요거, 요거시네요.
음, 어,
그쵸? 경쾌, 경쾌하시잖아요. 어, 맞아.
맞아요.
자, 씨디. 씨디도 아까 디씨랑 비슷하죠. 설계자형. 자, 논리 분석에 기반해서 계획을 수립하는 사람. 그 다음에 에스디, 전문적 성취자. S가 강한 사람. 자, S가 강한 사람. 자, 그래서 장기 과제에 대해서 꾸준하다. 에스, C는 좀 장기적, 요거 잘했었죠. 어. 그, 여러분 생각하기에 독일의, 독일의 그 여성분, 메르켈? 어, 그분은 어떤 유형일 것 같아요?
메르켈 총리? 네.
S죠. 그쵸. 그분이 S.
음,
거의 에스씨랍니다.
에스씨.
음, 거의 에스씨랍니다. 그래서 D가 많지 않으시지만, 어, 그렇게 잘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떤 유형이든 간에 리더로서 우리가 자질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자기 유형대로 끌고 가는 거죠. 우리 회장님이 여기 우리 되시자마자 우리가 그룹 활동이 그렇게 많아졌지 않습니까? I라서 그래요. I는 업무 외에 그룹 활동이 있는 그런 회사를 좋아해요. 또 회사도.
어, 그래.
네. 자기 유형대로 가는 겁니다.